시월 이십사일 월요일 사춘기를 겪는 신앙. 십 대 시절은 때때로 부모와 자식 모두에게 인생에서 가장 어려운 시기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사춘기 시절 부모님으로부터 벗어나려고 부모님의 가치관이나 규칙의 목적이 나를 비참하게 만들 뿐이라고 의심하고는 공공연히 그 가치관을 거부하고 어른들의 규칙에 반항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 이후로 성인이 되어서는 생각이 같아진 부분들도 있지만 그 당시 부모와의 관계는 긴장의 연속이기도 했습니다. 자식의 불필요한 정서적, 육체적 고통을 피할 수 있는 지혜가 담긴 가르침을 들으려 하지 않는 것을 보며 많은 부모들은 슬퍼하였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자녀 이스라엘에 대해 같은 마음을 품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알고 있는 십계명 안에 삶의 지혜를 담아 주셨습니다. 십계명은 규칙들만 한데 모아놓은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의도는 모세에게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라고 하신 말씀에서 분명히 나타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를 잘 알았던 모세는 그들이 계명에 순종하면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이 그들과 계속 함께 하시는 기쁨을 누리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삶의 지침이 진정으로 우리의 유익을 위한 것이라고 믿지 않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사춘기를 겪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깨달을 만큼 성숙해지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에 귀 기울이는 법을 배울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말씀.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신명기 오 장 이십구 절. 찬송 삼백육십팔 장 주 예수여 은혜를 내려주사. 기도. 사랑의 하나님, 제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를 하나님이 아신다는 사실을 믿게 하소서. 아멘. 시월 이십오일 화요일. 기회는 존재합니다.
세계적인 전기면도기 업체 필립스에는 큰 고민이 있었습니다. 외모에 관심이 없는 남자들이 비싼 전기면도기를 외면하고 상대적으로 저렴한 습식 면도기만 사용해 매출이 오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불황을 타개할 획기적인 발상이 나왔는데 바로 여자들을 대상으로 마케팅을 펼치는 것이었습니다. 전기면도기는 비록 비싸지만 사랑하는 남편과 아버지 혹은 남자친구에게 필요한 선물이라는 점을 어필하자 여자들은 가격에 상관없이 지갑을 열었습니다. 세계 전기면도기 시장의 사십칠 퍼센트를 장악하고 있는 필립스의 판매량 중 오십 퍼센트 이상은 선물용으로 판매되고 있다고 합니다. 백색 가전으로 유명한 국내의 한 전자회사도 우연히 러시아에서 시장조사를 하다가 러시아에 약 오십 일 정도의 여름이 있고 러시아 사람들은 추운 건 참아도 더운 건 절대 못 참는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적당한 가격에 에어컨을 출시하자 제품은 불티나게 팔렸고 몇 년 만에 이 회사의 제품은 러시아 에어컨 시장의 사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게 됐습니다. 관심을 가지고 생각을 바꾸면 언제나 기회는 존재합니다. 복음이 외면받고 기독교에 대한 시선이 좋지 않은 지금 시대라도 여전히 복음은 필요하며 전달할 방법은 있습니다. 전도를 준비하고 전도의 기회를 절대로 놓치지 마십시오. 오늘의 말씀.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로마서 일 장 이십 절. 오늘의 찬송 이백팔십육 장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오늘의 만나, 나의 삶 가운데 복음을 효과적으로 전할 방법을 고민하고 실천합시다. 시월 이십육일 수요일, 어디서 예배하든지. 어느 신자가 몸이 아파서 교회 예배에 참석하지 못해 온라인 예배를 드렸습니다. 온라인 예배를 할 때는 처음에는 여러 가지가 불만스러울 수 있습니다. 음향과 화면의 질이 나빠 집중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비디오에서 잘 아는 찬송가가 흘러나와 찬송가의 구절을 부르는데 그의 눈에 눈물이 흘렀습니다.
내 맘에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에나 낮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변함없이 함께 하신다는 하나님의 그 선물에 집중하며 거실에 앉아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었습니다. 성경은 함께 드리는 예배가 중요하고 필수적이라고 분명히 말하지만 하나님은 교회 건물 안에만 계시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우물가에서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하시면서 메시아에 대한 생각을 완전히 바꾸어 놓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물가에 서 있는 그 여인을 정죄하지 않고 진리를 말씀하시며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자녀들의 은밀한 부분까지도 다 아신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자신이 하나님이심을 드러내신 예수님은 성령께서 어느 특정한 물리적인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 백성의 마음 안에서 진정한 예배를 불러일으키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말씀, 아버지께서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찬송 삼십칠 장 주 예수 이름 높이여. 기도. 하나님, 하나님 자신과 하나님이 하신 일 그리고 약속하신 모든 것을 기뻐하며 예배할 수 있게 도와주소서. 아멘. 시월 이십칠일 목요일 위로와 격려의 기도. 화재 현장에 출동했던 어떤 소방관에게 다음과 같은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험하고 슬프고 아픈 자리에서 일을 하시다 보면 마음의 병이 많이 생기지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 혹시라도 그날의 사고가 슬픔으로 남지 않으시길 진심으로 기도했습니다. 이 편지는 화재 현장에서 네 살짜리 아이를 구하려고 고군분투하던 소방관의 모습을 본 한 목사님의 부부가 보낸 편지였습니다. 고생 끝에 화재 현장에서 아이를 구했지만 치료를 받다 끝내 숨을 거뒀다는 이야기를 듣고 큰 상처를 받았을까봐 보낸 편지였습니다. 실제로 사고 현장에서 순직하는 소방관들보다 생명을 구하지 못했다는 죄책감에 자살하는 소방관들이 훨씬 많다고 합니다. 목사님 부부가 보낸 편지를 다 읽은 후 이기로 소방관은 다음과 같이 답장을 보냈습니다. 구조한 아이가 세상을 떠나 마음이 너무 아프지만 따뜻한 위로와 격려의 편지를 받게 되어 소방관으로서 자부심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변함없이 현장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간절한 기도는 상한 심령을 위로하고 소생시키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주변의 힘든 사람들을 위해 꾸준히 하나님께 기도를 하며 또한 우리가 기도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리십시오. 오늘의 말씀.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고린도후서 일 장 사 절. 오늘의 찬송 삼백육십오 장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오늘의 만나. 기도를 쉬지 않고 오직 기도를 붙들게 하소서. 각 구역이나 속회에서 서로의 기도 제목을 놓고 뜨겁게 기도합시다. 시월 이십팔일 금요일. 가장 위대한 스승. 모르겠어요. 딸이 책상에 연필을 탁탁 내리쳤습니다. 딸은 수학 숙제를 하고 있었고 나는 홈스쿨 엄마이자 선생으로서의 역할을 막 시작했는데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소수점 이하를 분수로 바꾸는 것을 삼십오 년 전에 배웠는데 기억이 나질 않았습니다. 내가 모르는 것을 가르칠 수는 없어서 우리는 온라인에서 선생님이 설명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인간인 우리는 잘 알지 못하거나 이해하지 못하는 것들로 힘들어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아시는 분입니다. 이사야는 이렇게 썼습니다. 누가 그의 모사가 되어 그를 가르쳤으랴? 그가 누구와 더불어 의논하셨으며 누가 그를 교훈하였으며 그에게 정의의 길로 가르쳤으며 지식을 가르쳤으며 통달의 도를 보여주었느냐? 그에 대한 답은 아무도 없다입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형상을 따라 인간을 창조하셨기에 우리에게는 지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지성은 하나님의 지성의 희미한 징후 같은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우리의 지식에는 한계가 있지만 하나님은 영원한 과거부터 영원한 미래까지의 모든 것을 아십니다. 오늘날 기술의 발달로 우리의 지식은 늘고 있지만 여전히 많은 것들을 잘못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느 신학자의 표현대로 예수님은 모든 것을 즉시 동시에 빠짐없이 사실대로 아십니다. 말씀. 그가 누구와 더불어 의논하셨으며 누가 그를 교훈하였으며 그에게 정의의 길로 가르쳤으며 지식을 가르쳤으며 통달의 도를 보여주었느냐. 이사야 사십 장 십사 절. 찬송 사백오십삼 장 예수 더 알기 원하네. 기도. 제가 무엇을 배우기를 원하시는지 가르쳐 주시고 온 마음 다해 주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래의 빨간색 글자 구독을 누르시어 더 많은 전도의 열매를 맺으시기를 기도합니다.